너무 어렵게 생각해들. 이거 하나면 되는데.
뭔가 쉽게 한 번에 집에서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뭐 그런 제품 없을까?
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해? 딱 이거 하나면 끝나는데. 매직, 그치, 매직 캡슐, 매직 알약.
뭐야? 당신 누구야? 여기 아무나 들어오면 안 되는데? 아, 끌어내.
이러시면 안 됩니다.
동작 그만. 예!
뭐야, 뭐, 뭐야? 여기 어디야? 어...
방부제 없이 히알루론산을 그대로 넣은
뭐라고?
아니, 아니, 내, 내 말 안 했어요.
뭐, 뭐라 했잖아. 뭐라 했잖아.
아니요, 네, 안 했어요.
동결 건조 캡슐.
동결 건조?
단 한 알의 히알루론산을 응축하여 히알루론산 구십만 피피엠의 함량을 넣은 고농축 캡슐이지. 원하는 양만큼 캡슐 위에 앰플을 떨어뜨려주면 돼서 묽거나 쫀득하게 조절 가능해. 촉촉한 수분 유지력, 조명을 켠 듯 환한 광채, 탱탱 볼륨 탄성 회복력. 당신이 원하는 피부를 이제 참 쉽게 한 알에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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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이 마법 알약의 이름이 뭐죠?
웰라쥬 원데이키트. 웰라쥬 원데이키트.
뭐야? 우리 집에 어떻게 가?
여기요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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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기요!
여기요, 살려주세요!
저기요!